X.
X.
My way는 그냥 my way 가실걸?
음.
<laughs> 어. 야, 그럴 수도 있지.
여기 에너지 소비하지 않는 거지.
서운하네.
오래 일하는 사람은 오히려 이런 성격이 한 회사에 오래 있는 것 같아.
제가 얼마 전에 재미있는 글을 하나 봤는데 어떤 분이 회사에서 오래 버티는 사람들의 특징이란 글을 적어놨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아름다운 두 분한테 이 글의 내용을 보여주고 각자의 의견을 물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
음.
음, 뷰티.
합니다.
그래.
첫 번째, 현실을 직관적으로 바라보고 쓸데없는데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는다. 하나, 둘, 셋.
오.
완전 O.
응. 왜냐면 그만큼 본인 에너지를 아끼는 거거든.
딱 지금 회사에서 나한테 시킨 일, 지금 우리 팀이 나아가야 하는 것만 딱 직관적으로 판단하고 나머지의 힘을 빼지 않는다는 거거든.
음. 맞아.
예를 들어서 어, 이 프로젝트를 오늘까지 끝내야 되는데 얘가 자꾸 나한테 오늘 끝나고 술 먹자.
야, 그럴 수도 있지.
여기 에너지 소비하지 않는 거지.
서운하네. 그럼 나 X 할래.
자신을 정확하게 인지한다. 하나, 둘, 셋.
오.
맞는 것 같아. 이분 완전 글 잘 쓰셨는데?
어. 자신을 정확히 인지하는 거 중요하지. 그래야 일을 대하는 태도도 자기가 아마 판단할 수 있을 거야. 나는 이 정도의 사람이니 이 일에는 어느 정도의 공수가 투입되겠구나. 이런 걸 잘 파악을 하면.
어, 잠깐만.
왜?
나 반대할래.
왜?
X. 생각해보니까 아닌 것 같아. 자신을 대해서 잘 인지하지 못하는 사람이 오래 다니는 것도 많이 봤어. 왜냐하면 내가 생각해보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한 사람은 이직을 빨리 해. 퇴사를 빨리 해.
음,
회사에서 날 너무 막 굴려먹어. 빨리 나를 소모품처럼 취급하는 회사는 벗어나야겠다라고 빨리 판단하거든?
그럴 수 있겠다.
그리고 좋은 회사를 다녀도 본인을 자, 정확히 아는 사람은 본인 커리어만 딱 보고 가거든. 회사를 보고 가는 게 아니라.
저도 X 할래요.
그치? 들어보니까 그런 거 같잖아?
어, X.
생각해보니까. 그래서 오히려 그냥 자기 자신에 대해서 <laughs> 생각 안 하고 그냥 그냥 하는 사람이 그냥 한 곳에서 오래 일하는 것 같아.
음, 그런 것 같아.
음, 설득당했지.
<laughs> 짜증나. 설득 설자야?
자, 거시적 관점에서 문제 해결을 한다. 하나, 둘, 셋.
오! 멋있죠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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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.
최근에 한 콘텐츠에서 얘기한 거 아니, 아닙니까?
아,
디테일에 감정을 다 소모하고 이것도 챙겨야 되고 이거 지켜야 되고 이러면 오래는 못 버틸 것 같아.
그치. 맞아. 버틸 수 있는 그 기한이 짧긴 짧을 거야.
음,
프라이버시를 존중한다. 하나, 둘, 셋.
X.
X.
왜냐면 프라이버시를 존중하는 사람은 자기 프라이버시도 조- 중요하거든. 그래서 뭔가 까딱 수틀리면은 나가지 않을까?
아니, 어. 오래 그 회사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서로의 그런 프라이버시를 다 알고 있는 것 같아.
음,
남자친구랑 뭐 헤어졌어요? 막 이런 거 대놓고 물어보고, 어, 소개팅 잘 됐어요?
음, 그냥 공공재처럼.
이렇게 막 물어보고, 막 그런 거에 타격을 많이 입는 사람은 빨리 나가지 않을까?
아, 맞아, 맞아. 왜냐면 깊게 관계 맺는 걸 또 싫어할 수도 있어.
응.
어, 오래 있으면 또 깊게 관계를 맺게 되니까.
응, 응. 맞아.
흔들리지 않는 곧은 심지. 하나, 둘, 셋.
X. 응, 나 X.
나 O.
왜냐면 난 심지가 곧은 사람은 언젠가 이게 꺾이면 그냥 나갈 것 같아.
심지가 곧아서 오래 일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
이게 약간 나는 심지를 그런 걸 생각했어. 나의 어떤 가치관에 해 나가야겠다는 그런 방향성이 되게 명확히 정립되어 있는 사람.
음. 아,
어떤 챌린지가 들어오면 됐어, 안 해.
음.
자기의 심지를 믿고 나가거나 그러지 않을까?
음.
오히려 그냥 유들유들한 사람이 더 오래 있지 않나?
어렵네요, 이거는.
그럼 세모.
세모.
어.
언제나 감사함을 느낀다. 하나, 둘, 셋.
오래 다닌 사람?
오.
오. 아, 좀 어려운데?
긍정적인 사람이니까 뭐 뭐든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을까? 다 감사하고.
근데 맞는 것 같은 게 조직에서 좀 리더인 사람들은 그런 사람인 것 같아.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에 되게 만족하고 감사하고 더 충성하려고 하고 그런 것 같아.
음.
근데 그런 분들이 리더에 계실 수 있는 것 같아.
다양한 체험을 추구한다. 하나, 둘, 셋.
X.
이건 X지. 이런 사람들 오래 절대 못 있지. 오히려 이직을 되게 많이 다닐 것 같아.
다양한 체험을 하려면 다른 환경으로 가야 되거든.
그치, 그치.
마음은 넓지만 폭이 좁은 인간관계를 유지한다.
포기 좋은?
하나, 둘, 셋.
X. 난 상관없는 것 같아. 이게 이, 이 논제랑 상관없는 문제인 것 같아.
어, 나도. 나도, 나도.
그거는 나의 인간관계지 회사를 오래 다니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.
음, 나도, 나도.
명확한 선과 악의 기준을 가진다. 하나, 둘, 셋.
X.
X.
명확한 어떤 기준이 있는 사람은 오래 못 버티지 않나?
약간 이거 공통점이 보인다.
음.
상대방을 기분 좋게 하는 대화 스킬을 가지고 있다. 하나, 둘, 셋.
근데 이건 나도 사실 근데 상관없는
우리 아까 처음에는 되게 어 이분 어, 잘 맞추신다 했는데 뭐지?
어.
대화 스킬은 근속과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?
어. 근데 뭐 스킬이 좋으시면 오래 계실 수 있지. 트러블이 없는 거니까.
완, 그건 맞아.
갈등을 피할 수 있으니까.
언변이 뛰어난 분들은 근속을 하는데 유리한 건 맞는데 그런 분들이 근속을 한다는 아닌 것 같아.
음. 음. 음.
창작에 대한 갈등을 일로 해결한다. 하나, 둘, 셋.
오.
나 X. 새롭고 창작 이런 거에 관심이 있는 사람은 한 곳에서 오래 버티고 싶지 않아 할 것 같아.
음.
한 곳에 있으면 약간 매너리즘도 느끼고 매일 똑같은 일을 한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.
나는 이거를 워커홀릭의 개념으로 받아들였어.
음.
자기가 지금 있는 소속 집단에서 워커홀릭이라고 가정했을 때 계속 그냥 있을 것 같아. 한 우물만 팔 것 같아.
음.
My way를 즐긴다.
하나, 둘, 셋, X.
X. My way는 그냥 my way 가실걸?
음.
어.
<laughs> 이게 지금 일을 오래 하는 사람의 특징인 거잖아. 근데 전혀 이 논제와 <laughs> 상관없는 문항도 있었지만 어쨌든 지금 얘기를 쭉 해보니까 나는 느꼈어.
<laughs>
오래 일하는 사람은 오히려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이런 성격이 한 회사에 오래 있는 것 같아.
음, 맞아. 오히려 그 말랑말랑하고 유들유들한 사람이 그냥 어떤 게 들어와도 음, 괜찮아.
음. 음.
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오래 버티는 사람들의 특징은 그런 게 아닐까.
맞아.
나만의 판단 기준과 어떤 심지가 곧은 사람들은 좀 힘들어 할 것 같아. 한 곳에 오래 계시는 건. 아름.
다음. 근데 뭔가 난 이런 말을 덧붙이고 싶어. 오래 일하는 게 최고다. 그게 좋은 거다. 어, 혹은 뭐 오래 안 다니고 그냥 계속 막 하는 게 뭐 좋은 거다, 최고다. 이건 아니고 오래 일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만 직장 생활을 하면서 지켜봤던 사람들의 공통 분모가 좀 이렇더라 라는 거지.
음. 음. 그리고 본인의 성향이 있는 것 같아. 한 곳에 아, 계속 오래 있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새로운 일을 찾아서 다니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.
어. 음. 음. 근데 어느 쪽이 되든 근속을 하든 내가 계속 옮겨 다니든 나의 행복을 지키는 선에서 되면 좋을 것 같아.
음.
그게 나의 행복을 해치는 일인데 계속 근속을 하면은 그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.
맞아, 맞아.
음.
Yeah. One thing I know about love, you never know when it's coming, but you sure know it when it does. Yeah. One thing I know about love.